육십 세가 넘었다면 침실을 잘 살펴보세요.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매일 당신의 건강을 조용히 해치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침실에 있는 다섯 가지 흔한 것들이 불면증, 알레르기, 몸살, 심지어 심각한 호흡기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것이 원인이라는 것을 전혀 모른다는 것입니다. 오래된 베개, 침대 밑 잡동사니, 향초처럼 겉보기에 무해한 물건들이 밤마다 당신의 수면을 방해하고 건강을 약화시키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간단한 변화만으로 삶의 질을 즉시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침실에서 당장 제거해야 할 다섯 가지 것을 알려드리고 수면 공간을 더 깨끗하고 안전하게 만드는 쉬운 방법들을 공유할 것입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자신도 모르게 저지르는 흔한 실수를 피하기 위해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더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사는데 헌신한다면 이 가치 있는 지식을 더 널리 알릴 수 있도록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구독을 클릭하고 알림 벨을 켜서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그리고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든다면 당신이 여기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아래에 일 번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영 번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나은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합시다. 다섯 번째, 오래된 베개, 바로 머리 아래에 세균 소굴. 일찍 잠자리에 들었는데도 코가 막히거나 재채기를 하거나 목이 아픈 채로 깨어난 적 있나요? 그렇다면 원인이 날씨나 노화가 아닐 수 있습니다. 당신이 매일 밤 자는 베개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베개가 너무 납작해지거나 불편해지기 전까지는 교체하는 것에 대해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오래된 베개가 머리 바로 아래에서 세균, 곰팡이, 집먼지 진드기의 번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베개는 땀, 피지, 죽은 피부세포, 공기 중 먼지를 흡수합니다. 이것은 집먼지 진드기, 세균, 심지어 곰팡이가 번성하기에 완벽한 환경을 만듭니다. 면역체계가 더 민감한 어르신들에게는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주 재채기를 하거나 코가 가렵거나 목이 건조한 채로 깨어난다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매일 밤 먼지와 집먼지 진드기 배설물을 흡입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첫째, 침대 밑 공간을 비우세요. 물건을 보관해야 한다면 먼지 쌓임을 막기 위해 뚜껑이 있는 밀봉된 깨끗한 용기에 보관하세요.
둘째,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특히 알레르기나 호흡기 문제가 있다면 침대 밑을 진공 청소기로 청소하고 닦으세요. 마지막으로 가능하다면 공간을 완전히 비워두어 공기순환을 촉진하고 더 건강한 수면 환경을 만드세요. 숙면은 올바른 매트리스, 베개, 조명뿐만 아니라 주변 공간에도 달려 있습니다. 침대 밑 공간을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로 유지하는 것과 같은 간단한 변화만으로도 수면의 질을 개선하고 호흡기 건강을 보호하며 전반적인 웰빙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침대 밑에 불필요한 물건들이 당신이 마땅히 누려야 할 편안함과 휴식을 빼앗아가지 않도록 하세요. 네 번째, 침대 밑에 잡동사니, 수면의 적. 이유도 모른 채 머리가 무겁거나 불편하거나 계속 재채기를 하면서 깨어난 적 있나요? 그렇다면 침대 밑을 살펴보세요. 많은 사람들은 이 공간을 계절옷, 신발 상자 또는 다른 곳에 둘 곳이 없어 넣어둔 잡다한 물건을 보관하는 데 사용합니다. 그것이 자신의 수면과 전반적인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 채 말입니다. 침대 밑 공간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먼지, 집먼지 진드기, 세균이 쌓이기 쉬운 주요 장소입니다. 잠자는 동안 눈으로 보이지 않는 미세한 먼지 입자를 무의식적으로 흡입합니다. 아침에 코가 막히거나 눈물이 나거나 마른 기침을 자주 한다면 침대 밑 공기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민감한 호흡기 시스템을 가진 어르신들에게는 더욱 우려되는 문제입니다. 공기질이 나쁘면 수면의 질과 전반적인 웰빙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호흡기 건강 외에도 침대 밑에 잡동사니는 공기 순환을 제한하여 공간을 습하고 꿉꿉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적절한 환기 없이는 갇힌 수분이 곰팡이와 세균이 번성하기에 이상적인 환경을 만들어 실내 공기질을 더욱 낮춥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오랫동안 잠을 자면 뒤척이는 밤, 잦은 각성, 그리고 상쾌함보다는 나른함을 느끼며 깨어나게 됩니다. 심리 연구에서도 어수선한 공간이 정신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침실이 정리되지 않으면 뇌는 잠자는 동안에도 그 혼란을 계속 처리하여 깊은 휴식을 방해합니다. 풍수지리 원칙에 따르면 침대 아래는 자연스러운 기운의 흐름을 위해 깨끗하고 열린 공간이어야 합니다.
과도한 물건으로 이 공간을 막으면 무거운 느낌이 들어 수면 방해와 전반적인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향초와 방향제. 당신을 조용히 중독시키는 화학 물질. 많은 사람들은 원인이 날씨, 노화 또는 뒤척이는 수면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원인이 자신의 침실에 있는 겉보기에는 무해한 것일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수면 불량과 건강 문제의 가장 간과되는 원인 중 하나는 향초와 방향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지만 건강을 조용히 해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대부분의 향초와 방향제에는 브이오씨 휘발성 유기 화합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화학물질은 호흡기 시스템을 자극하고 두통을 유발하며 호르몬 균형을 방해하고 수면의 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파라핀 양초를 태우거나 에어로졸 스프레이를 사용할 때 톨루엔, 벤젠, 포름알데히드와 같은 유해 물질이 공기 중으로 방출되어 침구, 옷, 심지어 벽에도 달라붙습니다. 향이 사라진 후에도 이러한 독소는 모든 숨결에 스며들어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에게는 깨끗한 공기를 마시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호흡기 시스템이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향초와 스프레이의 자극 물질은 알레르기 비염, 만성 기관지염, 지속적인 수면 장애와 같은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했음에도 설명할 수 없는 두통, 야간 코 막힘 또는 아침에 더 피곤함을 느낀다면 이러한 방향제 제품이 숨겨진 원인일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기분 좋은 향을 완전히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더 현명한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화학물질이 가득한 방향제 대신 천연 에센셜 오일이 담긴 디퓨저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대안 중 하나입니다. 라벤더, 스위트 오렌지, 샌달우드, 페퍼민트와 같은 오일은 진정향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신경계와 호흡기 시스템을 지원하여 더 깊고 회복적인 수면을 촉진합니다. 캔들의 따뜻한 빛을 좋아한다면 파라핀 대신 밀랍 또는 소이 캔들로 바꾸세요. 밀랍 캔들은 유해 화학 물질이 없으며 먼지와 오염 물질을 제거하는 음이온을 방출하여 공기를 정화하는 데 도움을 주어 밤에 숨쉬기 더 쉽게 만듭니다. 또한 산세베리아, 알로에베라, 스킨답서스 같은 공기 정화 식물을 침실에 놓으면 자연적으로 독소를 걸러내고 공기질을 개선하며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숙면은 편안한 매트리스나 조용한 방뿐만 아니라 당신이 숨쉬는 공기의 질에도 달려 있습니다. 겉보기에 무해한 제품들이 당신의 건강을 조용히 저하시키도록 내버려 두지 마세요. 화학 방향제를 천연 에센셜 오일로 교체하고 일반 향초를 밀랍 대체품으로 바꾸는 것부터 오늘부터 변화를 시작하세요. 이러한 작은 조정들은 당신이 얼마나 상쾌하고 활력 있으며 더 건강한 삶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는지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두껍고 어두운 커튼, 휴식 대신 피로를 유발. 많은 사람들은 두껍고 어두운 커튼이 숙면에 가장 좋다고 믿습니다. 빛을 더 많이 차단할수록 수면이 더 깊고 편안해질 것이라고 가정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지나치게 무거운 커튼을 사용하는 것이 아침에 깨어났을 때 더 피곤함을 느끼게 하고 수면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인간의 몸은 자연적인 일주기 리듬을 따르며 햇빛은 수면 각성 주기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아침에 너무 어두운 방에서 잠을 자면 당신의 뇌는 졸음을 유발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 생산을 중단하라는 신호를 받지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당신은 과다 수면을 하고 충분한 시간 동안 휴식을 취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신이 멍하고 나른하게 깨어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정신이 맑아지는데 어려움을 자주 겪는다면 문제가 수면 깊이가 아니라 적절한 자연광 노출 부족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두꺼운 커튼은 침실의 공기순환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햇빛이 들어오지 않으면 습도 수준이 높아져 세균과 곰팡이가 번성하기에 이상적인 환경을 만듭니다. 특히 어르신뿐만 아니라 민감한 호흡기 시스템이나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에게는 더욱 우려되는 문제입니다. 환기가 잘 되지 않는 방은 당신이 즉시 원인을 인식하지 못하더라도 무겁고 불편하게 느껴지게 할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커튼을 완전히 없애는 것이 아니라 건강과 자연적인 수면 리듬을 모두 촉진하는 커튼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두껍고 어두운 커튼 대신 부드럽고 중립적인 색상의 더 가볍고 통기성 있는 원단을 선택하여 일부 자연광이 통과하도록 하세요. 이렇게 하면 당신의 몸이 압도되지 않고 아침 햇살에 점진적으로 적응할 수 있어 더 자연스럽고 상쾌하게 깨어나도록 돕습니다. 여전히 사생활 보호를 선호한다면 이중 커튼을 사용하는 것을 고려하세요. 부드러운 낯빛을 확산시키는 얇은 층과 필요할 때 빛을 차단하는 더 두꺼운 층으로 구성된 커튼입니다. 커튼을 조절하는 것 외에도 깨어나자마자 커튼을 열어 자연광이 방을 채우도록 하는 간단하면서도 매우 효과적인 습관이 있습니다.
자연광이 방을 채우도록 하는 것은 몸이 가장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수면에서 깨어남으로 전환하도록 신호를 보냅니다. 아침 햇살에 몇 분만 노출되어도 뇌는 멜라토닌 생산을 중단하고 기분과 각성도를 높이는 호르몬인 세로토닌을 방출하기 시작하도록 촉발합니다. 이 습관은 하루를 더 부드럽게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웰빙과 정신 맑음을 개선합니다. 자연광이 들어오는 밝고 통풍이 잘 되는 침실은 수면을 향상시키는 것 이상을 합니다. 더 활기차고 긍정적인 아침을 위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오늘부터 이 작은 변화를 시도해보세요. 더 가벼운 커튼으로 바꾸고 아침 일찍 그것을 열어 자연광이 제 역할을 하도록 하세요. 이러한 간단한 조정들은 당신이 어떻게 깨어나고 하루 종일 기분이 어떤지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휴대폰과 전자기기, 조용한 수면 방해자. 많은 사람들이 휴대폰을 침대 옆에 두는 습관이 있으며 심지어 매일 아침 알람 시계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무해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수면 불량과 피곤하고 나른한 상태로 깨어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휴대폰과 기타 전자기기는 수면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신체의 자연적인 일주기 리듬을 방해하여 수면의 질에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어르신들에게 더욱 그렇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휴대폰, 태블릿, 티비 화면에서 방출되는 블루라이트입니다. 우리 몸은 자연광에 의해 조절되는 일주기 리듬이라는 생체 주기에 따라 작동합니다. 밤이 되면 몸은 잠들고 잠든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 생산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전자기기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에 노출되면 뇌가 아직 낮이라고 착각하여 멜라토닌 생산을 방해하고 잠들기 더 어렵게 만듭니다. 그 결과 수면이 더 얕고 더 단편화되고 덜 회복적으로 변합니다. 또 다른 주요 문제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휴대폰을 스크롤하는 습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잠들기 직전 몇 시간 동안 뉴스를 읽거나 동영상을 보거나 소셜미디어를 하는데 시간을 보냅니다. 이러한 끊임없는 자극은 뇌를 활동적으로 유지하여 긴장을 풀고 잠들기 어렵게 만듭니다.
피곤하다고 느껴 휴대폰을 내려놓더라도 뇌는 경계 상태를 유지하여 밤새 뒤척이는 수면과 잦은 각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휴대폰에서 오는 알림과 경고음은 생각보다 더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한밤중에 한번 울리는 소리, 부재중 전화, 심지어 화면이 켜지는 것만으로도 깊은 잠을 방해하기에 충분합니다. 당신이 완전히 깨어나지 않더라도 당신의 뇌는 이러한 방해를 등록하여 가장 회복적인 수면 단계에 도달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이는 정신이 멍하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상쾌하지 않은 상태로 깨어나게 만듭니다. 숙면을 위한 해결책은 간단하면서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첫째, 휴대폰을 침대에서 멀리, 가급적 침실 밖에 두세요. 알람 시계로 휴대폰에 의존한다면 대신 전통적인 알람 시계를 사용하는 것을 고려하세요. 이것은 블루라이트 노출을 줄일 뿐만 아니라 밤에 휴대폰을 확인하려는 유혹을 제거할 것입니다. 둘째, 잠자리에 들기 최소 한 시간 전부터 화면 사용 시간을 제한하도록 노력하세요. 대신 책 읽기, 마음을 진정시키는 음악 듣기, 또는 가벼운 스트레칭 운동 연습과 같은 편안한 활동에 참여하여 몸이 휴식 모드로 전환하도록 도우세요. 잠들기 전 습관의 작은 변화가 수면의 질과 전반적인 웰빙에 상당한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휴대폰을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두고 전자기기 없는 수면 환경을 조성하고 당신이 얼마나 기분 좋게 느껴지는지 확인해 보세요. 수면이 개선되면 더 상쾌하고 활력이 넘치며 하루를 맞이할 준비가 된 상태로 깨어날 것입니다. 수면은 삶의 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며 특히 나이가 들면서 더욱 그렇습니다. 유해 요소가 없는 깨끗하고 통풍이 잘 되는 침실은 더 잘 자고 상쾌하게 깨어나 맑은 정신과 에너지로 하루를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래된 베개를 두거나 침대 밑에 물건을 보관하거나 향초를 사용하거나 휴대폰을 침대 옆에 두는 것과 같이 겉보기에는 무해한 간단한 습관들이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당신의 건강에 조용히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작은 조정만으로도 수면의 질을 현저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시간을 내어 당신의 수면 환경을 평가하고 불필요한 물건을 제거하며 안전하고 편안한 휴식 공간을 만드세요. 더 잘 잘 때 매일 새로운 하루가 더 즐겁고 만족스러워집니다.
이러한 통찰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셨다면 친구들과 공유하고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잘 늙는 것에 대한 중요한 건강 및 생활 방식 팁을 놓치지 않도록요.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아래에 댓글을 남겨 어떤 변화를 주었고 그것이 당신의 수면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